안녕하십니까. 지식산업센터 전문기업 지산엔 박희성 대표입니다. 이천십구 년 구월 십일 화요일, 오늘 이동 중에 음, 두 번째 영상 한번 준비해 보고 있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만약에 지금 이제 돈이 자금이 여유가 있으셔서 지금 투자하신다고 하시면 어떤 물건을 투자를 해야 될까, 어떤 물건에 투자하는 게 좀 유리하게 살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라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 드릴게요. 이제 지식산업센터가 이렇게 리먼 사태 이후에 한참 동안을 이렇게, 이렇게 침체기에 빠져 있다가 본격적으로 이렇게 지식산업센터가 분양을 시작하고 이렇게 물, 물건들이 생겨나기 시작한 지가 이천십오 년부터 시작이 됐습니다. 이천십오 년, 십육 년, 십칠 년, 십팔 년 이때까지 공급이 됐죠. 그러면 이천십오 년도에 분양했던 물건은 이제 이미 입주가 끝났습니다. 그 물건들은 쉽게 얘기하면 완벽하게 입주도 끝났고 거의 다 분양이 잘 됐습니다. 십오 년. 십육 년도도 거의 이제 거의 끝나고 뭐 다 준공돼서 거의 이제 그런 물건들이 많이 있죠. 근데 이제 이천십칠 년도, 이천십칠 년도에서부터 이렇게 분양을 시작했던 이렇게 물건들은 이제 준공을 앞두고 있거나 이제 입주를 앞두고 있는 이런 물건들이 있어요. 그쵸? 근데 이제 이천십칠 년, 이천십팔 년까지, 작년까지 분양이 잘 됐잖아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지금 입주하고 있는 물건들은 분양이 되게 잘 됐습니다. 분양이 끝났습니다. 그거를 이천십오 년, 십육 년, 십칠 년, 십팔 년 이때 분양을 누가 받았느냐, 이때 분양을 그때 당시에 실제로 누가 샀느냐, 실수요가 샀느냐, 투자자가 샀느냐에 따라서 약간 변화가 있을 수 있습니다. 간단히 따지면 실수요자들은 뭐 다시 물건이 나올 리가 없잖아요. 그냥 입주를 하는 거니까, 자기가 입주를 하기 위해서 샀기 때문에. 근데 투자자들 중에는 이렇게 단기로 프리미엄을 받고 팔라고 샀던 사람들이 있을 것이고, 임대사업을 하려고 샀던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그잖아요. 그 두 부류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아마 단기적으로 이렇게 임대 그 프리미엄을 받고 팔려고 분양을 받았던 분들이 적지 않은 부류가 될 거예요. 그러면 이 물건들이 이 시기까지 만약에 이제 준공 시점까지 왔는데도 프리미엄이 형성이 안 됐어요. 아니, 프리, 아니, 프리미엄이 아니라 준공 시점까지 왔는데 그 전매를 하지 못했어요. 돈을 내가 뭐 좀 프리미엄을 받고 팔았어야 되는데 뭐 나중에 가면 더 좋아질 거라고 예상을 해서 뭐 안 했을 경우도 있을 수 있고, 안 그러면 뭐 이렇게 다른 사람을 뭐 만나지 못해서 정리해 주지 못해서 남아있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런 경우에 쉽게 얘기하면 지금 만약에 내가 돈을 들고 뭘 하나 사야 되는데 물건은 위치상으로 나쁘지 않고 괜찮은 것 같다. 근데 전에 프리미엄을 좀 달라고 했다. 이런 현장들 같은 경우는 조금 관망세로 볼 수 있습니다. 쉽게 얘기하면 이천십오 년, 십육 년, 십칠 년, 십팔 년이 분양이 다 마무리가 됐단 말이에요. 근데 입주할 시점에 보니까 지금 경기가 확 꺾여 있어요. 분양이 되기 어려운 시기가 됐어요. 그래서 선뜻 살라는 사람이 많지가 않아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프리미엄은 없어져야 되는 것이고, 당연히 살려고 하는 사람이 그 우위에서는 위치에 설 수 있잖아요. 쉽게 얘기하면 얼마든지 팔라는 사람하고 조율을 볼 수 있다라는 이야기죠. 프리미엄 부분에서도. 이 시기가 지금 시기입니다. 이 시기가. 그러니까 어 쉽게 얘기하면 진짜로 뭐 작년, 재작년만 하더라도 프리미엄이 평당 뭐 평당 백만 원, 뭐 오십만 원 이렇게 붙어갖고 현금으로 막 프리미엄을 갖다 주면서 물건을 사야 되는 경우가 실제로 비일비재했었죠. 그리고 샀던 사람들도 많았고요. 근데 지금 시장에서는 그 정도의 시장은 아니라는 거죠. 그 정도의 시장은 최소한 프리미엄이 없이 자기가 샀던 가격을 그대로 양도받을 받거나, 아니면 그것도 아니고 진짜로 급하게 팔아야 되는 물건을 많이 확보해서 급하게 팔아야 되는 물건 같은 경우는 일부 사는 사람이 보조를 받을 수 있는 이런 구조도 가능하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예, 지금 만약에 그 돈을 가지고 있는데 아, 바로 이렇게 투자를 해서 준공난 건물에 들어가서 바로 임대 수익을 받기를 원한다, 바란다, 이런 사람들은 요런 물건을 좀 관심 있게 보시고, 그 건물이 준공이 언제고 잔금 날짜가 언제고 입주 완료 시기가 언제인지를 잘 체크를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나서 이제 잔금이 잔금 지정일까지 돈이 안 들어오게 되면 이제 연체료가 발생하잖아요. 그러면 누구나 사람들은 마찬가지예요. 마음은 똑같은 거예요. 포기를 하고 잔금을 치르든지, 아니면 자기가 손해를 감수를 하고 어떻게든지 좀 손해를 보고 팔든지, 이런 증상이 나오거든요. 이럴 때를 노리고 들어가면 좀 시세보다 처음 샀던 가격보다 싸게 살 수 있는 효과가 있고, 간단히 따지면 그 사람들은 거의 한 입주까지 이 년 동안의 시간을 사실은 돈을 십 퍼센트를 묶어놨잖아요. 중도금도 자기 이름으로 자설을 했고. 근데 그 이제 입주 후 이 년 후, 입주할 때 이 년 후에 그 프리미엄을 보고자 먼저 분양을 받았던 건데, 실질적으로 이 분양을 먼저 받은 게 아무 소용이 없어져 버리는 시점이 되는 거죠. 쉽게 얘기하면. 그러면 이제 사는 사람이 우위에 되는 시장. 지금은 백 퍼센트 사는 사람이 조금은 우위를 가져갈 수 있는 이런 시장입니다. 그냥 뭐 기왕에 뭐 분양을 받더라도 뭐 입주지원금, 뭐 냉난방이라도 지원받을 수 있는 최소한의 이런 정도의 시기는 지금 현재 됐습니다. 그렇게 막 뚜껑을 열어서 바로 분양이 백 퍼센트 완료가 되고 뭐 없어서 못 사고 줄 서서 사고 이런 현장은 사실상 없습니다. 지금 시점에서는 백 퍼센트 없다고 보셔야 됩니다. 만약에 그렇게 연출이 되고 바로 그렇지 않으면 분양을 받을 수 없다라고 하시면 그냥 하지 마시는 게 좋습니다. 그냥 그 자리에서 나오셔서 잠깐 심호흡을 한번 하시고 좀 기간을, 시간을 두시고 조금 여유롭게 보시면 굉장히 많이 나타납니다. 이제 이게 사실은 이제 그 생리가 그렇게 돌아가니까 그런 부분을 제가 또, 또 치부를 또 드러내서 또 보여드리고 이야기를 해드리니까 잘 판단을 한번 해보시고요. 지금 시장이 전체적인 이제 부동산 시장처럼 같이 많이 이렇게 좀 투자 심리가 많이 위축된 시기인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그렇기 때문에 또 이런 기회들이 의외로 올 수 있으니까요. 그 대부분의 또 한번 나는 투자를 해야 되겠다 마음을 먹고 시장을 조사를 하신 분들이 굉장히 조급증을 사실 많이 냅니다. 그런 경우 많이 봤습니다. 뭐냐면 이렇게 결정을 하고 돈을 써야 돼요. 통장에 돈이 있어. 빨리 못 써서 이걸 안달인 거예요. 빨리 결정을 해서 얼른 뭐라도 사야 돼요. 이런 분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근데 이제 그 결정이, 그 결정이 이제 부동산 뭐 좋은 시기에 좋은 물건을 잡고 뭐 가치도 올라갈 만한 물건에 빨리 결정을 해서 득이 볼 수 있는 거면 괜찮은데 지금 시장은 그 정도 시장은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조금, 조금 한 템포씩 더 보고 좀 더 검증해보고 좀 더 이 물건에 대해서 아 정말 괜찮을까? 그 다음에 전체적인 시장 조사를 자기 수준에서 할 수 있는 선에서 최선을 다해서 시장 조사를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나서 확신이 들, 들면 투자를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혹시라도 뭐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면 저는 다 알지는 않지만 저에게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뭐 거기 현장은 뭐 이 정도 되는 것 같다, 뭐 제 생각은 이 정도다, 이 정도 그냥 객관적으로 이렇게 이야기를 좀 한번 해드릴 테니까요. 최대한 그런 부분을 잘 피해서 투자를 잘 하셔서 이렇게 손실 나지 않도록, 그 다음에 기왕에 사는 거 조금이라도 더 이렇게 세이브 할 수 있도록 이런 전략을 좀 세우시는 그런 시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 생각이 지금 나서 가다가 잠깐 또 영상을 켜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내용을 알려드립니다. 음, 비가 많이 오더니 지금 또 좀 그쳤는데 또 비가 올 것 같은 생각이 좀 듭니다. 하여간 일찍 뭐 들어가실 때 운전 조심하시고요. 건강하시고 또 내일 모레부터는 또 추석설이시니까 즐겁게 한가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